자, 첫 번째 좌표를 분리하는 방법, 개괄적으로 한번 살짝 훑고 넘어갈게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이렇게 나눠볼 수가 있겠죠. 천간과 지지. 그죠? 아주 가장 기본적인 좌표를 나누는 논리. 자, 천간은 뭐더라? 명이더라. 그죠? 지지는 실이더라. 그죠? 그 다음에 천간은 말이더라. 그 다음에 지지는 실제로 행동하는 행위더라. 그 다음에 천간은 정신적이더라. 지지는 현실적이더라. 우리 옛글에 그 말 하죠. 천저는 유자해야 하고 지저는 급여하라. 아, 갑자기 문자 쓰니까 이상하다, 그죠? <laughs> 자, 천간끼리 하는 거는 말도 못하나, 즉 스스로 풀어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지저는 급여하라. 싸우기가 급하기가 그 불과 같이 그렇다 해서 지지에 있는 조건은 무조건 다 그러한 형태로 드러난다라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나누는 논리. 두 번째, 이래 나누는 논리가 있고, 그 다음에 뭐냐면 이제 이걸 전후로 해서 나누는 논리가 있어요. 인생을 살아가면서 인생의 전반기, 인생의 후반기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인생의 전반기가 좋았던 팔자들은 뭐 재성이나 식상이나, 그죠? 관성이나 좋았던 글자들이 있었던 사람들은 만약에 말년이 그거와 멀어지는 글자로 배열되어 있다면 인생의 전반전은 좋았겠죠. 그럼 인생의 후반전은 어떻겠다? 힘들겠죠. 그럼 그 사람은 추억을 먹고 살아요. 그죠? 그러면 인생의 전반전이 저처럼 비겁으로 무리지어 있고 인생의 후반전이 식상이나 재성이나 관성이나 어쨌든 좋은 글자들로 이루어져 있다면 어떻겠어요? 전반전은 정말 근데 미래지향적인 사람이 되는 거예요. 미래가 좋으니까. 그렇죠? 이렇게 나눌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논리에서 실제로는 또 보면 요거를 아빠라 하고 일시를 엄마라고도 해요. 우리가 사주팔자 그 감명을 할 때 실제로는 나의 팔자만 보는 게 아니에요. 결혼을 하였다면 와이프의 팔자. 자, 앞 시간에서 제가 전발적인 개괄론에서 해드렸잖아요. 모태, 배태, 지태가 있다. 기억나십니까? 한 주 지나니까 또 새롭죠?
<laughs> 자, 내가 실제로는 거의 여기가 우리가 보면은 우리가 좌표론을 네 가지 기둥으로 나눈다면 여기가 그러니까 대과거, 과거, 현재, 미래라고 표현해요. 그죠? 나의 현재는 모친의 영향을 받잖아요. 그죠? 내가 어디에서 태어났다? 엄마한테 태어났다. 엄마한테 태어났는데 엄마한테 태어나기 이전에 내가 어디 있었다? 아빠한테 있었다. 그죠? <laughs> 이거는 실제로는 요즘은 이게 좀 많이 희석이 됐어요. 옛날의 논리가 뭐냐면 옛날에 우리가 집 좀 잘 사는 집들 가보면 어떤 식으로 구성되어 있었냐면 여기에 커다랗게 재실이 있어요. 그 다음에 내려와서 그 다음에 뒷담 같은 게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내가 기거하는 집이 있고, 그죠? 그 다음에 또 내려가서 여기에 대문이 있었어요. 맞습니까? 난 이런 집 안 살아봐가지고 <laughs> 천혜 시골에 가서 고향 가보니까 이렇게 생기기는 생겼던데 이렇게 이제 실제로는 구성이 돼 있었어요. 그래서 실제로는 이렇게 봤던 거예요. 나눈다면 이렇게 되겠죠. 이가 전반전, 후반전. 그죠? 근데 요즘은 사람들이 어디에서 살아요? 그죠? 대부분 아파트 살아요. 이러면 베란다 열면 그냥 바깥이에요. <laughs> 현관문 열면 바로 바깥이에요. 그러니까 실제로는 요게 희석이 되었다는 거예요. 없어졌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요즘은 과거가 뭐가 그리 중요하냐. 현재가 중요하지, 그죠? 그래서 실제로는 간명에서는 이걸 많이 본다라는 거예요. 이쪽을. 더 비중을 둬서. 물론 이걸 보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laughs> 나중에 이게 좌표론의 논리가 많이 뜨이게 되면 이쪽만 가지고도 해석을 해요. 그냥. 착착착. 실제로는 이게 많이 희석이 되다 보니까 실제로 충이 하나 온데도 연이나 월에 충 오는 것보다 일시충 오는 게 내한테는 더 고통으로 다가오더라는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제가 앞 시간에 해준 거. 자, 연은 큰 배와 같고 그 안에 물이 있다라는 거예요. 완충작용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배, 월이죠. 그 다음에 배, 1, 시가 있는데 연을 충하해서 울렁해도 여기 완충작용으로 요 1과 C는 그닥 크게 안 움직이더라. 근데 여기에서 1을 때려버리니까 어떻습니까? 내 허리가 아프다든지, 그죠? 그래서 이렇게 대체적으로 나누는 논리가 있고, 그 다음에 많이 쓰이는 논리가 실제로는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자른다는 거죠. 여기를 아가, 여기를 타가. 자, 요것도 앞 시간에 해드렸어요. 그죠? 자, 여기에서 뿌리가 새어나와서 이렇게 줄기를 피우고, 그죠? 여기에서 내가 꽃이 되어, 이쪽에는 모르는 좌표가 하나 더 있다고 했죠, 우리가. 그래서 뿌리가 와서 여기서 꽃잎을 피우고 요 꽃이 실제로 수정을 해서, 그죠? 이렇게 나왔다는 거죠. 그러니까 요거하고 같이 병합해서 보셔야 될 논리가 뭐냐면, 자, 요렇게 자르는 거예요. 요렇게 같이 해석을 들어갈게요. 자, 요 부분을 대문 밖이라 하고, 자, 요 안에 이르는 집안일이라고 하는 거예요. 집안. 그게 보통 예를 들어서 바람을 피우겠습니까? <laughs> 이 질문은 거의 이걸로 보면 돼요. 이걸로. 나중에 샘플로 나올 겁니다. 아무튼 요 아가와 타가, 그 다음에 대문밖, 요거는 요 한 묶어서 살짝 외워버리시는 게 좋다. 그 다음에 보면은 연월일시의 해석해가지고 제가 네 번째 해서, 요건 아니죠. 연월일시에 따른 좌표의 해석, 이런 식으로 해서 나온 게 있어요. 근데 실제로는 여기 들어가기 전에 뭐가 들어가야 되냐면, 좌표를 요렇게도 잘라서 해석하는 논리. 사주천간에 연월의 천간에 무엇이 있어서 어떠하고, 그 다음에 지지의 연월에 무엇이 있어서 어떠하고, 이런 논리를 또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요거에서 조금 더 확장이 되면 이제 거의 좌표론의 종말로 가거든요. 뭐 가지고만 보느냐, 요것만 가지고 봐요.
면 빼고요. 세 개의 셈, 세 칸.
네.
TT 세 개.
<laughs> 이게 바로 나가 제일 잘 쓰는 글자들이란 말이에요.
그럼 삼형이 묶어도 그렇게 묶어줘야겠네요.
<laughs> 실제로 연에 있는 건 토대라고 했잖아요. 토대. 그러니까 내가 어디를 가나 다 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좀 너무 흔하다. 우리가 공기가 중요하다는 걸 알잖아요. 너무 흔하니까 그걸 가치로 인정을 해줍니까? 안 해주잖아요.
그거 마찬가지로 보통 연을 잘 못 써요, 사람들이. 연의 기본. 자, 일간으로 본다면 연은 어떻게 해요? 원격 떨어져 있잖아요. 그런 것도 있고. 그래서 잘 안 쓰고. 그 다음에 보통 요거를 갖다가 월간을, 월지를 뭐라고 합니까? 주춧돌이라고 얘기는 예전에 연애자편 같은 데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격을 잡잖아요, 여기서. 그죠? 주춧돌이라고. 우리가 거기서 요 말 나오면 힌트를 얻어야 돼요, 원래는. 주춧돌은 이동이다, 고정이다.
고정이.
즉, 조건이 맞아야 쓰는 거예요. 조건이 맞아.
조건이 맞아야 쓴다고요?
예. 그렇죠. 움직이질 못하니 픽스되어 있다는 거죠. 픽스.
조건이 맞아야 쓴다는 겁니까? 좋다는 겁니까?
그렇죠. 아니요. 그 조건에 맞아 부합을 해야 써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만약에 형이 가해졌다면 형의 조건을 써야지만 이 월지를 쓴다라는 거예요. 예.
월의 조건에 맞게
삼륜이 와야 되는.
그렇죠. 예.
그거는 조건이 맞는 건 운에서.
아니죠. 그건 내 팔자 내에 있으니까 형이 만약에 여기 만약에 형살이 이런 식으로 이루어져 있다. 아니면 연월이든 월일이든 형살이 줬으면 형에 관한 조건에 만들게 했을 때 이걸 쓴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내가 할 때.
예. 예. 운에서 오는 거는 운을 쓰는 것이고 실제 팔자 감명할 때 팔자 명조가 70% 감명이에요. 70% 감명. 근데 이 공부 팔자 보니까 모르겠거든요. <laughs> 8개 한 글자를 봐도 모르겠고 8개를 다 봐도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 이 공부 하실 때 해석이 안 되니까 넘어가는 게 뭐냐면 에이 세운부터 보자. <laughs> 그래서 보통 많이 공부가 넘어가셔요. 저 또한 그랬었고. 그러니까 세운에서 육친으로 맨 처음엔 딱 두들겨 봐요. 아, 그러니까 뭐 어느 부분은 와 기똥차게 맞춘다. 어느 부분은 에이 아닌데 이 소리를 듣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12운성을 대입을 해요. 아, 그래도 조금 더 맞는 것 같다 해요. <laughs> 근데 또 아니다는 사람이 나온다는 거죠. 그게 원인이 어디 있었냐면 원명에서 실제로는 70%를 가늠을 하고 그 다음에 대운적인 해석이에요. 대운적인 해석. 대운의 해석을 놓쳐놓고 세운만 보고 푸니까 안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대운을 먼저 분석해놓고, 그러니까 실제로 대가들은 대운만 보면 됐지 세운 뭐 보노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게 이미 원명 관찰하고 대운 관찰하면 답 다 나왔다는 거거든요.
세운은 사건에 불과하다. 그러니까 우리가 대운을 계절이라 표현을 하고 세운을 하루하루의 날씨와 같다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해 뜰 날 있고 한겨울에도 해 뜨면 조금은 따시잖아요.
그 1년은 길잖아요.
우리 그거는 인간적인 관점이에요. 인간적인 관점. 인간적인 관점에서 1년을 365일 나눠놨고, 근데 그걸 큰 의미로 보자는 거죠. 우리 지구가 태생적으로 태어나서 지금 얼마나 시간이 흘렀습니까? 그건 아주 작은 일개 부분에 불과한 거거든요, 실제로는.
고생 조금 하고 넘어간다, 1년은.
그러니까 도인되면 어쩐다면 <laughs> 시간이 막 자기 마음대로가 돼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팔자는 무조건 원명부터 판단하는데 먼저 포커스를 맞추고, 안 풀려도 연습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안 풀려도. 앞에서 저는 계속 얘기를 해드렸는데, 저희 청화PC 만세력 요거 하시면, 출력하시면 그 팔자 명조가 나오고, 그 다음에 오행이 나오고, 육친이 나오고, 12, 그 이제 지장간 나오고, 12운성 나오고, 12신살 나오고, 각종 신살 풀이되고, 대운 나오고, 대운에 신살이 나와요. 그거를 무조건 보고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걸 계속 똑같이 따라 적으셔야 돼요. 우리 역학자에서 빨리 성공하시는 분들이 보통 서기 선생님 하다가 가신단 말이에요. 서기 선생님은 하루에 최소 <laughs> 10명씩은 계속 그걸 적는 거예요. 그러니까 팔자 적는 순간 그 글자에 관해서 신살이라는 뭐는 게 픽스로 그냥 쫙 풀어지겠죠. 1년 365일 동안 그거 적는데, 안 그렇습니까? 서당계 3년이면 그죠? 풍어를 읊는다는데, 그죠? 마찬가지로 적는 순간 쫙 퍼지니까, 그러면서 자기가 공부했던 내용들이 엮여지면서, 그죠? 그리고 원장님 옆에서 뭔가 듣는 것도 있잖아요. 그죠? 그런 기능들이, 테크닉이 합쳐지면서 시야가 빨리 뻥 터지는 거예요. 근데 우리 손 놓아서 뭐합니까? 좀 적으시다. 그 적는 연습을 아무도 안 하셔요. 그게 실제로는 사주 공부의 첫 번째예요. 첫 번째. 그걸 적기 연습을 해야 이제 글자 나오는 순간 하면서 좌표론도 이제 배웠으니까 한 번씩 대입해보고, 그죠?
쌤, 명조를 70% 하려면 명조 공부를 우리가 많이 해야 되는데 명조 70% 보려면 무슨 무슨 공부를 해야 됩니까?
네네.
이게 월자 하나.
어렴풋이는 아는데 <laughs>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근데 실제로는 우리가 역학을 처음에 공부하면서 이미 자연에서는 답을 다 줬어요. 근데 우리가 못 깨우쳐요. 왜? 신이 준 글을 우리가 인간이 보기 때문에 그래요.
왜 그러냐면, 자, 역이라는 걸 보고 바꾼다라고 얘기를 하죠. 야, 바꾼다. 그러니까 바뀔 역이라고 쓰기도 하는데, 뭐 이거를 뭐 무슨 글자가 파생돼서 어떻게 나왔네 저떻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실제로는 우리가 이게 역을 공부할 때 우리가 맨 처음에 배우는 게 뭡니까? 음양이다. 저도 조금 덥습니다. <laughs> 자, 음양이라고 배워요. 근데 중요한 거는 운동이라는 얘기예요. 운동. 즉 시간에 따라서 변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음양이라는 게 무엇이냐? 짝이라는 거예요. 짝. 몇 번 들으신 분들이 지루하시죠? <laughs> 하도 떠들어서 제가. 실제로는 이 공부가 처음에 시작이 짝으로 시작해서 짝으로 끝나요. 자, 인간의 관점에서 용신이 뭐였다고 했습니까? 제가? 재와 관. 그럼 나를 기준으로 했을 때 내가 목이다. 재는 뭐죠? 재가 금, <laughs> 목인데. <laughs> 아, 갑자기 재가 헷갈리네. 토. 그 다음에 금이라는 거예요. 이걸 보자는 거죠. 이게. 요게 짝이잖아요. 짝. 그죠? 이 짝 내를 살아가고 굉장히 유용하게 운동성, 활동성을 주는 게 재와 관이란 말이에요. 이게 짝이고. 그러면 이 재와 관을 오랫동안 유지시켜 주려면 얘들의 짝이 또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관의 짝은 뭐였다? 식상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관을 봐서 이 사람은 조직생활 사람인데 이 사람 조직생활을 오래 할 것인가? 물론 인성이 있어야 돼요. 그죠? 인성인 수가 있어야 되는데 그걸 또 너무 이게 관성이 세력이 세면 조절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죠? 너무 한 곳으로 치우치지 않게 하는 원리란 말이에요. 그래서 식상을 봐야 된다는 거예요. 관을 보면 식상을 봐라. 그죠? 그 다음에 재성을 봤으면 재성을 꼭꼭 묶어둘 수 있는 인성을 봐라는 거예요. 이게 짝이라는 거예요. 금고 안에 돈 넣어놓고 문 열어놓으면 뭐합니까? 도둑 오면 설렁 가져갑니다. 그죠? 거기에서 우리가 이제 막 기타 신살로 가서 야, 이 돈을 갖다가 이 재물을 보존을 잘 하려면 반안살 방향에 금고를 둬야 된다더라. 이거는 테크닉이고, 실제로는 여기 다 뭡니까? 짝이잖아요. 짝. 상생도 짝이고 상극도 짝이고. 짝짝기라는 거죠. 짝짝기. 상생은 뭡니까? 봄 다음에 여름 오고, 여름 다음에 가을 오고, 가을 다음에 겨울 오고, 겨울 다음에 봄 온다는 거 아닙니까? 그게 1년이고, 그게 춘하추동이고.
옛글에 보면 그 뭐 붕우 이런 거 나와요. 이게 뭔 말이고. 옛날은 함축적으로 다 표현해 놓으니까 봄과 가을은 같은 놈이더라는 거예요. 같은 놈. 단지 방향성이 봄은 오르려는 놈이고 금은 내리려는 놈이더라는 거예요. 똑같잖아요. 부는 바람 온도는 봄바람이든 가을바람이든. 근데 봄바람은 싹을 틔우게 하는 바람이고 가을바람은 곡식을 여물어서 낙과 떨어뜨리게 하는 바람이라는 거예요. 방향성만 틀리지 같다라는 거예요. 그것도 하나의 짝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짝을 찾는데 실제로는 이 공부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 짝.
참 공부를
예. 거기에서 이제 우리가 보면 이제 보면은 뭐, 뭡니까? 이제 보면은 분도 알아야 되겠죠. 분. 내 팔자의 분. 그죠? 이게 뭐 분이에요, 말고 글자의 분이에요. 글자의 분. 내 팔자에 없는 건 없는 거다.
분이 분수라는 뜻이.
그렇죠. 예. 죄송합니다. 제가 한자를 잘 안 적어서. <laughs> 그 팔자의 분을 지키라는 거예요. 지키라는.
그게 아까 월지 조건 이렇게 분에 맞게 쓰는 거.
아니요. 그거는 분이라는 건 다 글자마다의 분이 있는 거예요. 글자마다. 지지 네 글자만 보더라도 네 글자마다의 분이 따로 있는 거예요. 그 분을 알려니까 그놈이 어느 놈의 세기를 가졌느냐? 뭘 알아야 되겠더라? 12운성을 봐야지 그놈이 얼마나 센지 알 수 있겠죠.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는 사주팔자는 항상 우리는 이상을 꿈꿔요. 근데 이상적인 팔자 간지 구조를 가지고 태어난 사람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맞춰서 그러니까 자, 예를 들어서 자, 아까 좌표를 했는데, 자, 연월에 재성이 있다. 이러면 좋은 팔자입니까? 나쁜 팔자입니까? 좋다.
학교 다닐 때는
공부는 안 된다.
항마, 실제로는 안 좋은 거예요. 자기가 유복한 환경에서 살았을지는 몰라도 나중에 가서는 어떻게 해요? 이미 짝을 지어봤으니 이 사람이 전투력이 있겠다 없겠다? 없다라는 거예요. 네. 그리고 실제로 어렸을 때는 내가 나중에 사회에 나와서 써먹을 수 있는 걸 배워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인성과 관성이 들어오는 게 좋겠죠. 그럼 인성만 들어왔다. 재성이 없으면 어떡해? 아빠 없네? 그러니까 제대로 이게 다 맞게 조합될 수 있는 팔자가 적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빠져도 보면 연월에는 인성이나 관성이 들어오면 좋겠고, 그죠? 재성이 들어오면 별로 안 좋겠고, 거기에 또 인간론적인 관점으로 뭐가 들어와야 된다? 을이 들어오면 <laughs> 좋겠고, 네. 이걸 반대되는 경이나 신이나, 그죠? 그 다음에 또 뭡니까? 뭐 임이나 계나, 그죠? 내나 병정도라도 안 좋아요. 왜? 너무 확 펴버리기 때문에 성장이 급하게 바뀌어버리겠죠. 그러니까 요거 들어오는 것도 생각해보면 이거 하나 픽스 되면 어떻게 돼요? <laughs> 나머지는 뭐가 됩니까? 나머지는, 그죠? 그래서 이 공부가 막 두루두루 다 생각하면 할 게 많아요, 실제로는.
한숨 힘들어.
<laughs> 할 게 많은데 그거 다 하려니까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이제 제일, 그러니까 이 저희 박청하 원장님이 가르치시는 게 뭐였냐면, 실제로 뭐 춘하추동이 좋은 강의가 맞아요. 맞기는 맞는데, 실제 처음 기초 베이직부터 단계를 밟아온 분들한테 던져준 강의가 아니에요, 실제로는. 이게 어떤 강의냐면, 실제로 영업을 하시던 분들, 기본적으로 요 지식은 있지. 그죠? 그 상태에서 강의를 하시고, 그러면서 정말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역학에서 이런 문제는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는 논리를 가지고 설명을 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막 가장 아주 쉽게 가르치는 것 같아요. 여기가 제일 밑이고 여기가 상이라 한다면 춘하추동 강의는 이렇게 들쑥날쑥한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공부할 때 이것만 보여요. 그러니까 제가 항상 춘하추동 할 때 5회독 이상 하라는 이유가, 한 번 볼 때는 0인데 두 번 볼 때는 6까지 또 보이는 거야. 그 다음 또 보면 또 요만큼 보여요.
보면 볼수록.
그러니까 보면 볼수록 이제 올라가는 거죠. 근데 우리 한국인들의 특성은 한 번 보면 두 번 다시 안 본다. <laughs> 이게 문제라. 자, 학에서 학이 중요한 게 아니라 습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습이.
그러니까
그래, 이게 안 되니까 그 다음에 나온 강의가 실제로 정진반이거든요. 정진반. 정진반은 뭐냐? 평균 코스를 맞춰놓고 요 자리에서 놀자. 이렇게 해서 던져준 강의시거든요. 실제로는 우리 출발사주 명리학 여행이라는 것도 굉장히 의미를 많이 던져주고 있어요. 그 책도. 근데 그걸 한번 보고 아 쉬워 던져놓으니까 다 받아먹지 못하는 거거든요. 다 받아먹지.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봄, 여름, 가을, 겨울은 운동성이다라는 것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운동도 시간의 함수라는 거예요. 시간의 함수. 봄이 왔는데 낫을 들고 나가면 농사를 잘 짓겠다 못 짓겠다? 호미 들고 나가는 걸 가르쳐 주는 거거든요. 실제로 보면은 팔자의 성격이니 박격이니 비빔밥 사주니 말은 들어서 알겠는데 실제로는 자기의 그거예요.
네.
많이 봐야 돼요, 팔자를. 많이. 그리고 기본적으로 격용을 어느 정도 좀 알고 있다라는 가정이 좀 솔직히 있긴 있어요.
아니 거기서 격을 볼 필요가 없다고 그러셔가지고 <laughs> 그거 안 보고 방임만 했더니.
아예 공부도 안 했는데 격공부는 아예 안 했는데 그 얼마나 뒷방망이 맞았어요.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팔자에 아까 갑인이란 별이 월요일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이게 성격이잖아요. 그죠? 성격에서 이제 파로 들어가는 거예요. 제가 지지를 해줄 때 파격이 등급 분류할 때 맨 처음에 합은 탁이란 말이에요.
네, 맞아요.
서서히 죽는단 말이에요. 그죠? 그 다음에 충, 그 다음에 형. 형은 뭐라고 했습니까? 조건부로 쓰일 때. 그 조건이라는 게 또 들어가죠. 형에 관련된 조건을 쓰일 때 쓴다는 거. 그 다음에 또 뭐 있었습니까? 공망. 원진하고 공망이 있었죠. 그 다음에 그것도 아니면 비빔밥 넘어가라.
여기 충하고 형은 근처에서만 해야 돼요? 연하고 인거만 해야 돼요? 아니면 시도 봐요?
그게 이제 그거 우리 멸공, 방공. 그죠? 그 원리예요. 가까이 있으면 멸공이란 말이에요. 바로 붙어 있으면. 동소에 같은 자리에 둘 수 없으니. 그죠? 한 글자 떨어지면 방공. 아, 어디선가 저놈이 있다는 걸 알고 있다는 거예요. 내 몸바짐도 바르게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너무 영과 시로 떨어져 있으면 걔가 있었던가. 그죠? 그럼 저는 그러니까 원장님 해드린 거 그대로 설명을 드릴 뿐이에요. 근데 선생님들이 공부는 다 하셨어요. 근데 그게 어디에 있는지 못 찾을 뿐이에요. 못 찾을 뿐.
헷갈리고 어려워.
예, 그거를 제가 그냥 연결고리 선상이 이제 큰 그림에서 이제 시작하라. 좌표론도 큰 그림 밑바탕 그려놓고 여기서부터 기본 베이직이 있어야지 그 다음에 해석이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자, 5분간만 쉬었다 가겠습니다. <laughs>
<laughs> 명강하죠.